왜 현빈은 송혜교를 포기하고 손예진을 선택했을까요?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다양한 가설을 제기하고 있는 질문입니다. 이 문제를 깊이 파헤치기 전에 함께 현빈과 이 두 유명 여성과의 결혼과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현빈과 송혜교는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가장 유명한 커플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2009년에 공개적으로 관계를 인정하고 이후 2010년에 결혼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2년 뒤 2012년에 공식적으로 이혼을 선언하면서 많은 팬들을 당황하고 슬프게 했습니다. 첫 번째 결혼 실패 이후 현빈과 송혜교는 각자의 삶을 살며 연예계에서의 경력을 계속 발전시켰습니다. 현빈은 손예진을 만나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 다른 애정 관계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2018년에 현빈과 손예진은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에서 협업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들 사이의 열애 소문은 퍼졌지만 그들은 항상 비밀스럽게 유지하고 공식적으로 그 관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2021년에 현빈과 손예진의 연인 관계에 대한 정보가 드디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커플은 2021년 1월에 결혼식을 올리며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사랑받는 커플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현빈은 왜 송혜교를 포기하고 손예진을 선택했을까요? 이것은 현빈만이 정확한 답을 알 수 있는 질문입니다. 관객들로부터 다양한 가설과 추측이 나오고 있지만 우리는 현빈이 자신의 삶을 바꾸기로 결정한 개인적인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현빈, 송혜교 및 손예진의 삶과 연예 경력에 대한 최신 정보와 이 복잡한 연애 이야기에 대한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왜 현빈은 송혜교를 포기하고 손예진을 선택했을까? 한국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스타들 사이의 관계는 항상 뜨거운 주제이며 대중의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잘생기고 재능 있는 배우 현빈은 2008년 드라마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 함께 작업한 후 송혜교와 데이트를 한 적이 있다. 하지만 이 커플은 잠시 후에 헤어졌다. 2020년 현빈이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의 파트너 손예진과 데이트한다는 정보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는 뉴스가 되었다. 현빈이 송혜교에서 손예진으로 감정을 옮긴 것은 많은 이들이 그 결정 뒤에 있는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게 만들었다. 현빈, 송혜교, 그리고 손예진과 같은 유명한 스타들 사이의 관계에 대한 정보는 자주 대중과 언론의 관심을 받는다.
하지만 왜 현빈은 송혜교를 포기하고 손예진을 선택했을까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기 위해서는 이 정보를 조심스럽고 개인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태도로 고려해야 한다. 먼저 현빈과 송혜교 사이의 이전 관계는 과거의 일부이며 두 사람이 2008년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 함께 한 후에 대중에게 알려졌다. 두 사람은 그 후 데이트를 했지만 결국 헤어졌다. 그들의 이별 이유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적이 없으며 실제 이유를 정확히 아는 것은 그들뿐일 것이다. 여러 해가 지난 후 현빈은 사랑의 불시착에서 함께한 여배우 손예진과의 관계를 확인했다. 그들의 조합은 팬 현상과 대중의 광범위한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관계에서의 선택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개인의 결정은 성격, 개인적 성장, 그리고 그때의 삶의 상황과 같은 많은 요소에 의존한다. 현빈의 선택은 이러한 사항들을 반영하며 그가 손예진과 느낀 특별한 연결을 표현할 수도 있다. 추측이나 논평을 제시하기보다는 스타들의 개인적인 사생활을 존중하고 모든 관계가 복잡하고 개인적인 연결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각자의 사랑과 개인적인 삶에 대한 결정은 인간적이고 동정적인 관점에서 고려되어야 한다. 단지 엔터테인먼트 이야기로만 여겨져서는 안 된다. 부인할 수 없는 것들. 상호호환성. 현빈과 손예진 사이의 호환성은 그들의 선택에 있어 가능한 한 이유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사랑의 불시착에서 탁월한 호흡과 일치감을 보여주었는데 이는 현빈이 송혜교와의 이전 관계에서 발견하지 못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연결은 단순히 작은 화면에만 국한되지 않고 실제 생활로 넘어가기도 했습니다. 시간과 성숙함. 시간은 모든 상처를 치유할 수 있으며 새로운 관계 형성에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현빈과 송혜교가 만났을 때 그들은 아직 젊고 자신의 경력을 형성하는 단계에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두 사람 모두 성숙해졌고 그들이 관계에서 필요로 하고 원하는 것도 변했을 수 있습니다. 지지와 이해. 현빈과 손예진은 커리어의 고저를 함께 지원하고 격려해왔습니다. 두 사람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압박감과 도전을 함께 겪으며 강력한 공감대와 이해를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연결은 현빈이 송혜교와 가졌던 것보다 더 깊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사생활과 보호. 송혜교와 현빈은 그들의 관계가 공개됐을 때 언론의 중심에 섰었습니다.
반면에 현빈과 손예진은 그들이 공개할 준비가 될 때까지 그들의 관계를 비밀에 붙였습니다. 이러한 사생활 보호는 그들이 자신들의 사랑에 더 견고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허락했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개인의 선택. 모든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도 개인의 선택과 각자의 행복입니다. 때로는 모든 이유가 그보다 덜 중요해지며 당신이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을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현빈에게는 그 선택이 손예진이었습니다. 그는 그녀와 마음과 감정에서 깊은 조화를 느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현빈과 손예진 사이의 감정은 여러 가지 요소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성격의 호흡, 업무와 일상생활에서의 조화, 생각과 감정의 성숙도 등 다양한 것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관객들은 그들이 보고 듣는 것을 기반으로 가정을 할 수 있지만 결국 진정한 사랑의 선택의 이유는 현빈과 손예진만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통해 중요한 것은 여전히 그들의 개인적인 선택과 공간에 대한 존중입니다. YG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은 위협적인 보복 행위를 한 혐의로 항소심에서 6개월의 징역과 1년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11월 8일 KST 서울고등법원 형사 63부는 양현석의 위협적인 보복 행위 혐의와 관련된 사안을 다루는 항소심을 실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전의 무죄 판결을 뒤집고 양현석에게 6개월의 징역과 1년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또한 YG의 전 경영 파트너인 김씨도 4개월의 징역과 1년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2016년 8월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 혐의는 양현석이 공익신고자 한서희를 위협하고 강압하여 조사를 방해하려고 한 것으로, 이는 이전 YG 소속 그룹 아이큰의 전 멤버인 BI가 마약을 구매했고 복용한 혐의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법원은 판결에 대한 논의에서 검찰은 피해자 진술이 신빙성이 있다고 주장하며 항소를 제기했지만 기소 변경은 양현석에 대한 강제 면담을 포함하고 피고의 변호권을 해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법원은 또한 피해자가 특정한 피해를 입었을 때에만 위협이 성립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피해자의 진술은 크게 변동하며 조사 중간에만 기억했다고 주장하는 부분이 있으므로 그 진술의 변경이 완전히 자연스러운 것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검찰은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의 비공개 상황에서의 피해 주장을 입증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양현석이 강제 면담을 주최하거나 힘을 가하려는 혐의로서 심리적 고통과 무리한 압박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양현석과 김 씨에 대한 유예 판결을 내릴 때 법원은 YG의 대표로서 그는 사회적 지위를 남용하고 BI에 대한 꾸짖음을 통해 지배력을 행사하였으므로 유죄로 판단됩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 6개월의 징역과 1년의 집행유예 선고. YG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은 위협적인 보복 혐의로 항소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결과적으로 6개월의 징역과 1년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11월 8일 KST 서울고등법원 형사 63부는 양현석의 특정 범죄에 대한 강화처벌법에 따른 혐의를 중심으로 한 항소심을 실시했습니다. 이 항소심에서 법원은 이전의 무죄 판결을 뒤집고 양현석에게 6개월의 징역과 1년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또한 YG의 전 경영 파트너인 김 씨도 4개월의 징역과 1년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이 혐의는 2016년 8월로 거슬러 올라가며 양현석이 공익신고자 한서희를 위협하고 강요하여 조사를 방해하려는 것으로 주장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YG 소속 그룹 아이큰의 전 멤버인 BI가 마약을 구매하고 복용한 혐의와 관련이 있습니다. 양현석의 판결에 대한 몇 가지 생각과 의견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법원의 판결은 특정 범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법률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협박과 보복은 용납되지 않아야 하며 이러한 행위에 대한 엄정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양현석과 김 씨의 판결은 이러한 원칙을 강조하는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공익신고자의 역할과 관련된 중요한 문제를 던지고 있습니다. 공익신고자는 범죄나 부정부패를 폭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그들의 안전과 보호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양현석은 YG 엔터테인먼트의 대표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그의 사회적 책임과 권한을 남용하려는 시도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것은 기업의 리더와 고위 관리자로서 책임을 지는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야 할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판결은 법과 정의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미래에는 비슷한 사건을 예방하고 사회적 정의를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